디도서 이 장 십일 절 십오 절입니다. 디도서 이 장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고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아멘. 음, 우리는 앞에서 노인들을 대할 때, 젊은이들을 대할 때, 종들을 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쭉 말씀했지요. 사실 그 모든 중심은 사랑이지요. 사람을 대할 때 이런 모습으로 저런 모습으로 대하고, 특별히 부부에 대해서 남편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라 그러지만 그 순종도 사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우리 대계명이잖아요. 어떤 일을 대할 때, 그러면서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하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이 결정을 기뻐하시는가 한 번 더 우리가 생각하고 결정하면은 후회함이 그만큼 적어질 줄 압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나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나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십일 절에 일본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했지요. 십일 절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이 구원을 주시는 거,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인 줄 압니다. 이 구원받는 것만큼 큰 은혜가 없지요. 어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처형을 맡았던 로마의 백부장 그 군대 장교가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잖아요. 그게 구원의 은혜지요. 그래서 구원은 전적인 그 하나님의 은혜지 내게 어떠한 의로움과 조건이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까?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이지요. 그것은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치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면서 그 복스러운 소망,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는 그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살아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낳은 다음에 그 자녀를 방치하지 않고 양육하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은, 거듭난 것은 바로 출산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거듭난 우리를 하나님은 양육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에 경건치 않은 것, 죄 짓는 것, 세상의 정욕 이런 것에 매이지 않고 신중하게, 의롭게, 경건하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시지요. 그래서 죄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죄 가운데 살지 않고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십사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자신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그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우리를 구속하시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이유와 목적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잖아요. 그것이 십사 절 같이 한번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뭐라고요? 자신을, 예수님을 주시고 모든 그 불법에서 죄악에서 우리를 속량하셔서 값을 주고 우리를 사신 거지요. 우리를 그래서 깨끗하게 하사 의롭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는데 어떤 백성이라고요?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선한 일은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그것은 사랑하는 일이겠지요.
음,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 옛날 성경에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했습니다. 이 친백성, 우리를 구원하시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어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이러한 사람이 되게 하셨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속하셔서 우리를 이용하려고 하시는 거 아닌가? 그래서 주일 성수 열심히 하고 십일조 열심히 드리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그렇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 삼으려고 우리를 이용하시려고 하신 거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지요. 늘 제가 말씀드리지요. 그것은 우리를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려 하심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선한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면요, 그것이 손해가 아니라 내게 큰 기쁨과 행복이 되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소중한 존귀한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면서 그 친백성 할 때 친백성의 의미가 자기가 소유한 가장 큰 보물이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해서 하나님의 소중한 그 보물, 하나님의 기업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지요. 음, 그래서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고 권위로 책망해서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세상 속에서 업신여김을 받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으로 존귀한 인생을 살아가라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양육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맨 밑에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 이제 디도에게 다양한 계층의 성도들에게 교훈한 내용을 제시한 다음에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음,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의 백성이 되게 하셨기 때문이다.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것은 우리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귀한 일꾼, 하나님의 존귀한 이러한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그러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는 하루, 뭔가 선한 일을 통해서 내 안에 기쁨이 넘치는, 이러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면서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양육하시며 하나님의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의 일꾼들을 도우시며 하나님 보이는 보이지 않는 선한 손길들을 주님이 기억하시고 신령한 복으로 기름진 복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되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한날 한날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헤아리며 아버지 전하며 관심을 기울이며 찾아가며 다가가며 선한 손을 펴며 아버지 살아가야 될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꼭 도와야 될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관심을 가지고 다가갈 성도들, 도와야 될 교회들 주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서 한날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붙잡으시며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선한 손을 펼 수 있는 복된 아버지 손길이 될 수 있도록 존귀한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